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말씀 안에 거하고 계시는지요? 오늘은 지난 십일월 십구일 추수감사 주일에 주셨던 시편 백삼십육 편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을 통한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라는 제목의 말씀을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감사라는 단어의 히브리 원문에는 두 가지 단어가 사용되는데, 하나는 고백하다, 찬양한다는 뜻의 단어고요. 하나는 기념한다는 뜻의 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념하면서 고마운 뜻을 고백하고 찬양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오늘이 바로 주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추수에 대한 감사의 그 은혜를 주님 앞에 고백하는 그런 말씀을 우리가 받는 것입니다. 감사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만일의 감사, 또 때문에의 감사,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감사인데, 만일은 조건적인 감사니까요. 이거보다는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에는 우리가 풍성한 곡식을 추수한 거에 대한 때문에 감사가 되겠고요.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에 살펴본 특별 기도, 새벽 기도에서 살펴본 것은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라서 어떤 조건 없는 감사의 내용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희들의 본문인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로부터 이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의 성품으로 인한 하나님의 인격을 통한 또 역사를 통한 또 찬양이 몇 구절이 있습니다만은 대부분 그렇게 감사할 수밖에 없는 때문에 감사, 어떤 조건을 가지고 감사하는 내용들이 있는데요. 우리는 오늘 이런 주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어떤 조건이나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감사하는 데는 삼 대 방해가 있습니다. 범사에 감사라고 하는 그 말씀도 잘하지 못하도록 마가복음 사 장 십구 절에 있는 말씀처럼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서 말씀에 막아서 결실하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는 것은 염려 때문에 그렇고요. 그리고 끝없는 유혹, 어, 그것이, 그리고 욕심, 이런 것들이 세 가지가 감사의 가장 큰 방해 요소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모든 것들이 염려나 유혹이나 욕심도요, 사실은 감사하면 일시에 염, 날려버릴 수 있는, 에, 그런 무기가 그리스도인들의 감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평소에 갖고 있는 염려나 또 유혹이나 욕심을 내려놓고 하늘의 하나님께 진정으로 감사할 내용들을 한번 살펴봤으면 합니다. 우리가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첫 번째 교훈은 힘들 때 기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 보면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하는데, 여기 비천한 가운데서라고 하는 것이 문자적으로 낮은 토지에 있는 우리를 이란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연약하고 유약한 낮은 땅, 낮은 토지 어디입니까? 아브라함 때는 어, 정말 그 주마한 땅의 족장 시대와 속에서 그 땅을 얻으려고 노력했던 그런 시대고요. 그리고 이집트의 종으로 살 때도 또한 그것이 낮은 토지에 있을 때고요. 그리고 출애굽해서 광야에서 농사를 짓지 못하는 가운데 수많은 지역민들의 공격을 받았던 그 시대, 그런가 하면 사사시대, 다 이런 모든 시대가 이스라엘이 땅을 완벽하게 갖지 못했던 낮은 토지를 갖고 있었던 시대. 그래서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 기억해 주신 일을 감사하라고 한 것은 힘들 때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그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특히 시편 백삼십육 편 오늘 본문의 내용들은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감사하는 조건들을 찾았다는 것을 기억해 보면 우리 한국과 또 우리 조상들의 삶도 사실 얼마나 비천한 삶을 살았습니까? 오늘날 와서 우리가 복음의 열매로 세계적인 대한민국으로 성장했지만 우리나라도 어, 정말 어, 삼시 세 끼를 배불리 먹는 것을 소원으로 가졌던 나라 아닙니까? 그런 걸 보면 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또 우리 역사 속에 비천한 가운데 기억해 주신 거 너무 감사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우리가 골라 먹어야 되고 가려 먹어야 되고 적게 먹으려 하는 시대가 됐다는 것은 이 모든 삶의 과정 가운데 우리들이 비천했을 때, 고생했을 때, 힘들 때 우리를 기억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 모두의, 모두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본문을 통해서 두 번째 배우는 것은 위험에서 건져주셔서 감사를 드려야 한다는 겁니다. 이십사 절인데요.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하는데요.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 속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족장시대부터 아브라함 때부터 주변 족속들로 보호해 주셨지 않습니까? 롯이 잡혀갈 때 또 구해오기도 하고 또 애굽의 종에서 속박에서 건져주시고 또 광야를 통과하는 동안 아말렉 족속의 공격으로부터 보호해 주시고 또 모압과 암몬과 에돔 족속의 가로막음에서도 보호해 주시고 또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가나안의 일곱 족속을 물리치게 해주셨던 모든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대적에게 건지신 이에게 감사라고 하는 것인데요. 돌아보면 우리가 지금 물리적으로 공격하는 나라가 대적이 없, 없기도 합니다. 국가적인 그리고 군사적인 우리의 대적이 없다 하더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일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방해하는 모든 대상들이 사실은 우리의 대적이라고 볼 수 있죠.
사탄과 귀신을 할 수만 있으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악령의 공격도 있고요. 또 질병의 공격도 있어서 병으로 쓰러져 아직도 입원하고 있는 교우도 있고요. 그런가 하면 끊임없이 우리 성도들이 교통사고의 소식도 계속해서 들려오는 걸 보면 우리들에게도 이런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육체적인 대적의 공격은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건져주셨다는 그 고백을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 있는 또 이하에 있는 우리가 암송한 구절처럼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위험이나 적신이나 뭐 칼이냐. 예, 그리고 삼십칠 절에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니라 라고 고백하는 것을 볼 때 성도 여러분, 올 한 해도 우리 주님이요 우리를 모든 대적에서 건져주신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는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본문에 가르치는 세 번째 교훈은 먹을 것을 주셔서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라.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하는데요. 모든 육체는 믿는 자도 안 믿는 자도 모든 사람이 다 포함되는 거죠. 하나님의 일반 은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먹고 사는 것 꼭 믿는 자가 아니더라도 모든 사람에게 주신 자비로우신 하나님께 감사하자고 하는 그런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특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역사 속에서 이 감사를 할 때는 출애굽 이후에 광야에서 농사를 지을 수 없지 않아, 농사를 지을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 민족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시고 사십 년 동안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생수를 주시고 의복이 헤어지지 않고 발이 부르트지 않게 해주셨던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진정한 교훈은요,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먹고 마시는 거 나의 노력의 대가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이 모든 것이 주의 은혜라는 거죠. 때로는 우리가 지혜를 활용하고 잔일을 하고 밤늦게 고생하고 또 직장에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가족을 위해서 우리가 사례비나 월급을 받아서 생활하기 때문에 내가 고생해서 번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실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가 먹고 있는 쌀 한 톨 우리가 생산할 수 있습니까? 해는 누가 주시고 비는 누가 주시고 바람은 누가 불게 해주셨습니까? 그러므로 그것은 우리가 어떤 수단인 되지만 우리가 먹고 마시는 거 나의 노력의 대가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는 거죠.
먼저 우리 추수감사절의 유래가 되는 미국 청교도들의 첫 번째 추수감사절을 생각해 본다면 그들이 정말로 천구백이십 년에 백이십 명의 청교도들이 자유를 찾아 메이플라워를 타고 육십오 일간의 항해를 가지고 겨울에 십이월 이십일일에 뉴욕, 미국의 매사추세츠에 도착하지 않습니까? 그의 겨울의 추위에 많은 또 청교도들이 죽고요. 그 이듬해 첫 번째 추수감사절에 저들의 곡식을, 추수한 곡식을 하나님께 드릴 때 정말 저들은 먹고 마실 음식이 당연하다고 생각했을까요? 아닙니다. 정말 우리가 보면 내가 심고도 거두지 못한 시대가 있고요. 애써 농사지어도 수탈당하는 시대가 많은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먹고 마시고 추수하는 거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이 추수감사절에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제물은요, 결실한 곡식 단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 성도들 여러분, 감사를 잊어버린 흩어졌던 우리 마음을 모아 우리 하나님께 최고의 추수감사로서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 이번 한 주간도 주께서 주신 말씀으로 감사하며 승리하시기 바랍니다.